오늘 내 이웃을 사랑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따라합시다. 재림신앙은 오늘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의 재림신앙, 우리 주님의 재림을 믿는 사람으로 우리 옆에 분을 축복해 줍시다. 이웃을 사랑하는 한 주간 되십시오. 자, 멀리 보면서 사랑합니다. 네, 우리 교회에서 보면, 자, 성도들 볼 때 교회에서 인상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는 연습하는 곳이거든요. 교회에서 사랑을 못하는데 어떻게 세상을, 세상 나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 웃으시면서 한 번 더 이걸 올려야 이게 암세포가 죽는데, 우리 한 주간 동안, 지난 한 주간 동안 받았던 스트레스, 암세포도 다 한번 죽여봅시다. 올리보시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 주 예수님은 이 양과 염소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종말, 마지막 때에 누가 구원을 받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어, 내가 지금까지 교회에서 들어왔던 은혜의 교리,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로 구원받아요? 은혜로 구원받잖아요. 근데 그 은혜의 교리랑 맞지 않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했던 양과 같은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 어, 이웃을 외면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던 염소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옥에 들어갔잖아요. 어, 이 말씀을 들을 때, 아니 이거 좀 은혜의 교리랑 이거 좀 충돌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양과 염소의 비유를 하실까요? 한 걸음 더 나가서 마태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왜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이 말씀을, 유대인 기독교 공동체에게 왜 이 말씀, 이 양과 비유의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삼, 사 절과 사십일 절에 보면 복받은 자들과 저주받은 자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헬라어 원문에 보면 모두 다 완료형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복을 받은 자, 이미 저주를 받은 자죠. 우리 한글 성경에는 복받을 자들 이렇게 설명하지만 좀 원문을 살펴보면 이미 복을 받은 자, 그러니까 이미 창세전부터 구원받기로 택정함을 입어, 입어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복받은 자들은 이 말이고, 사십일 절의 이 말은 창세전부터 택정을 받지 못해서 예수 믿지 않아서 영원한 형벌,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그 저주받은 자들은 이 말인 것이죠. 행위 구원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종말을 아는 사람입니다. 재림을 아는 사람이고 우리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이죠. 우리 주님의 재림을 믿는다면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축복해 줍시다. 재림을 믿습니까? 재림을 믿으면 양처럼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중세시대 성도들은요, 자기가 구원을 받는 것에 대해서 날마다 의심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성도들을 보면 자기의 모든 재산을 교회에 바치기도 하고, 그래야 구원받을 것 같거든요. 그래 베드로가 천국 문 앞에서 자기가 들어갈 때 천국 문을 열어줄 것 같거든요. 고행을 하기도 하고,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거의 대부분을 금식하기도 하고, 산에 가서 기도하기도 하고, 자기의 몸을 막 이렇게 칼이나 다른 걸 찌르기도 하고, 심지어 막 큰 바위나 이런 것들로 돌멩이로 무릎을 찢기도 하고, 뭐 이런 엄청난 고행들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구원을 날마다 의심했습니다. 종교개혁이 십육 세기 이후로 일어난 다음에 종교개혁자들은 이러한 성도들에게 그 자신의 구원이 자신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그 은혜는 변함없고 신실하기 때문에 당신들은 구원받습니다. 이 구원의 확실성을 증거하고자 했습니다. 십구 세기 이후로 전 세계 교회가 어떻게 했을까요? 천국은 이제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천국에 대한, 구원받음에 대한 의심을 하는 성도들은 거의 없는 것이죠. 내가 죽을 때 천국문이 열리지 않으면 어떻게, 이런 고민하는 성도들은 별로 없습니다. 나는 정말 구원받은 사람 맞나? 이런 생각을 하는 성도들은 거의 없습니다. 의심과 절망으로 하루하루를 중세시대의 성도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은 없지요. 많은 성도들은 자신은 그리스도인이고 자신은 당연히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마태복음을 보냈습니다. 당신들 정말 구원받은 사람 맞습니까? 지금 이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다윗의 자손입니다. 구약 성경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어, 제가 어떤 문헌에 보니까 유대인들 지금도 그렇다 하더라고요. 약간 좀 이렇게 보수적인, 굉장히 보수적인 유대인들은 그렇게 한답니다. 성인식 할 때요, 여러분 창세기부터 놀라지 마십시오. 이 말라기까지 성경을 외워야 성인이 된답니다. 우리가 한국에 태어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큰일 나십니다. 여러분 뭐 우리 자녀들 어떡합니까? 유대인이 안 된 게 감사하십시오. 창세기부터 요한 말라기까지 외워야 장가갈 수 있습니다. 주인 형제 못 외웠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 외워야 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성경을 다 외웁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세례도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수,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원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있습니다. 집안이 기독교 집안입니다. 예수 믿는 집안이, 이 집안이 믿은 지가 백 년이 넘습니다. 집안 안에는 목사님, 사모님, 선교사님, 뭐 장로님 수두룩 빡빡합니다. 집사님들은 명함도 못 내밉니다. 그런 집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교회 중직자입니다. 이런 분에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성도님의 구원을 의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정말 구원받는 게 맞습니까? 이런 질문하면 어떨까요? 난 한 번도 내 구원에 대해서 의심해 본 적이 없다. 예수님 재림할 때에 내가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저는 그런 말을 들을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마태는 기독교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희의 구원을 의심해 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지 한번 점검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양과 염소의 비유인 것입니다. 택정을 받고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께서 때를 따 때에 때가 됐을 때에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성도들에게, 재림의 신앙을 가졌다고 말하는 성도들에게 오늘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재림신앙은 오늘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이웃을 사랑함으로 여러분의 재림신앙을 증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지극히 작은 자가 우리 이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하여 재림신앙을 증명하는 방법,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다움의 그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웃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유대인들은 자기와 수준이 같거나 비슷하거나 자기보다 수준이 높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같은 유대인 이웃입니다. 같은 유대교 신앙 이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이웃입니다. 성전에 제사 드린 사람 이웃입니다. 그런데 같은 신앙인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니고 같은 수준도 아니고 수준 이하의 사람들은 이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비슷한 수준의 사람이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입니다. 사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임금은 모든 천사와 함께 이 땅에 오시는 우리 주님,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민족을 자신 앞에 불러 모으시고 양과 염소로 구분하십니다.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가 주릴 때, 너희가 어, 내가 목마를 때, 너희가 헐벗고 병들고 감옥했을 때 너희가 나를 먹이고 입히고 돌봐주었다고 말합니다. 오른편에 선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 사십 절에 뭐랍니까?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누구에 한 것이라고요? 내게 한 것이다. 너희 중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가 너희의 형제다. 먼 곳에 있거나 다른 곳에 있거나 아니면 나와 수준이 맞거나 나보다 수준이 높거나 이런 사람이 내 형제가 아니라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병든 그 사람이 너희의 형, 너희의 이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연약하고 힘든 분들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 우리의 이웃이 되기를 원합니까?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 힘없는 사람, 돌봐줘야 될 사람이 우리 이웃 되기를 우리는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뭔가 대단한 사람, 어떻습니까? 대통령이 여러분 이웃이면 어떨까요? 그것도 미국 대통령이 여러분 이웃이면 어떨까요? 힘 있는 사람, 삶에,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그런 우리 인간관계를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의 도움과 도움이 되는 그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주기도문 우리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너희에게 주고 너희가 시험에 든 자들, 또 그리고 너희가 용서해야 된 자들, 악에 빠진 자들, 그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우리로 여기고 그들과 나누어 먹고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용서해 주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가 우리의 이웃이죠. 강한 자, 멋진 자, 날마다 자기 인생을 용기 있게 개척할 줄 아는 자, 인기 있는 자, 유명한 자, 우리는 이웃, 이런 사람이 우리 이웃 되기를 원하지만 유대인들도 그런 사람들, 자신의 수준과 맞는 사람, 그 수준 이상인 사람을 이웃되기를 원하지만 예수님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굶주린 자, 연약한 자, 가난한 자, 병든 자가 너희의 이웃이다. 유대교를 떠나 예수를 믿어, 믿어 기독교인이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유대교 안에서는 같은 유대교를 섬기고 같은 수준의 살아, 수준으로 살아간 사람이 이웃이었다면 이제 기독교의 그 이웃 기준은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고 아무 힘 없는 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예수 믿어 성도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이웃이 누구냐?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의 이웃이 이러이러한 사람들이었다면 이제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저와 여러분의 이웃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 소자 되시기를, 그렇게 변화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왕은 오늘 우리 이웃을 섬김을 기뻐하십니다. 뭐 하신다고요? 기뻐하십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오른편에 있는 자를 향하여 예수님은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 그 영원한 천국을 내가 너희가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복받은 자, 이미 예수 믿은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너희가 천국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증명하는 방법이 이 땅에서는 이웃 섬김인 것입니다. 저는 서울 사람처럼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볼 때에 서울 사람들은 말을 고상하게 하고 착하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 아내는 이십 년 넘게 제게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저도 큰 소리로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큰 소리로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경상도 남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울말 같습니까? 제 동기 중에 친구 목사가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 목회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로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이 친구 목사님 서울 토박입니다. 제가 이십 대 때 만났는데 이 목사님은 서울말로 그때 얼마나 부드럽게 말해주는지 지금도 부드럽게 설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서울말로 말하고 싶었지만 여전히 경상도 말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부드럽게 목이 넘어가는 맥심 커피와 같이 말하는 목사가 제 꿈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도라는 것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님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웃 섬김이 바로 예수님의 디엔에이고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삼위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 우리 안에 감출 수 없는 것이 이웃 섬김의 디엔에이입니다. 우리 옆에 분의 얼굴을 한번 쳐다볼까요? 혹시 이웃 섬김의 디엔에이가 보이십니까? 네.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나라가 마련되었다. 우리는 이미 복받은 자다. 그러면 우리는 목마른 자 마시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그네 영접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천성적으로 가난한 사람, 냄새나는 사람, 병든 사람, 뭘 줘도 고마운지 모르는 사람, 나는 그런 사람 안 좋아해. 나는 그런 사람 싫어. 라고 할지라도 예수 믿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가난한 사람 도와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웃 돌볼 수밖에 없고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교 일, 소교리 문답 일 문에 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하나님으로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하나님이 기쁘다면 나도 기쁘다가 성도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면 나는 그 삶을 선택하겠다가 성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기뻐하느냐? 삼십오 절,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떼어주시고요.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주린 사람, 목마른 사람, 헐벗은 사람, 병든 사람, 감옥에 갇힌 그 사람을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들을 볼 때 누구를 봐야 됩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이 병든 사람으로만 보인다면, 그 사람들이 헐벗은 사람으로 보인다면 여러분의 영적 시력을 다시 맞추셔야 됩니다. 말씀의 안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그 말씀의 안경을 통하여 보면 그 사람들이 누구로 보여야 된다고요? 예수님으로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교회가 밥 먹는 일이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천꽃밭 교회가 달려가야 될 교회의 방향은 밥 먹는 교회입니다. 밥 먹어야 됩니다. 동네 아이들이 밥 먹는 교회. 얼마 전에 우리 막내 예찬이 친구들 와가지고 십 대 라면 한 번 할 거 다 먹었습니다. 먹고 가버렸어요. 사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차 마시는 교회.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냥 들려서 그냥 우리 교회 출석하고 안 출석하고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고 싶어요. 언제쯤 그런 교회 될까요? 우리 교회는 목적헌금을 합니다. 목적헌금은 세 가지로 사용되죠. 우리 성도들 안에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는 일, 그리고 이 지역사회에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일, 그리고 목사님, 선교사님 가운데 어려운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돌아보는 일. 성도 여러분들이 허락하신다면 얼마 전에 태국에서 이렇게 어, 교회를 이렇게 개척하셔서 선교사로 사역하시다가 지붕 수리하다가 감전사로 돌아가셨던 젊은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는 오늘, 오늘 설교 마치고 그분 이번 주에 우리가 좀 후재를 선교비를 좀 보내면 좋겠다. 사모님하고 아이들밖에 없는데 사십 초반입니다. 도와드리고 싶어요. 네, 이런 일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 어떤 성도를 기뻐하실까요? 우리의 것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를 건축한다. 우리 교회도 건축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최소한의 건축해야 됩니다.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그리고 우리 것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재정 어떻게 쓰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연약한 성도, 힘든 성도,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것들을 우리의 것을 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방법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와 대교리문답 본다면 주일날 해야 될 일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오늘 한국교회는 이 한 가지를 굉장히 많이 강조했습니다. 예배하고 성도와 교제하고 성경 공부하는 것. 두 번째 일은 뭡니까? 이웃 사랑입니다.
주일날 해야 될 일이 뭐냐? 이웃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제 주일날 좀 성도들이 많아지면 주일날 성도들을 심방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이 힘드시면 평소에 주일의 의무를 좀 다하십시오. 평소에 좀 부침개 좀 부치셔서 이웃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평소에 좀 주변 사람들과 환하게 인사도 하고 잘 지내냐 물어봐 주기도 하고 커피도 한잔 사주기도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것이 주일 성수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증거, 종말 살아가는 증거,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 고백, 이웃 섬김입니다. 여러분, 왕 되신 우리 주님을 여러분 믿는다면 오늘 이웃 섬기는 일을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 이웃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재림신앙은 오늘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요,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인데요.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달란트 비유 들었지요? 달란트 비유가 뭡니까? 일상에서 말씀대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종말의 비유, 세 번째 비유는 뭡니까? 바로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이 양과 염소의 비유를 다르게 말하면 이거죠. 우리가 종말을 살아갈 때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란트 비유와 이웃 사랑, 그 양과 염소의 비유를 섞어보면 어떻습니까? 아, 종말을 살아가는 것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인데 주어진 달란트로 어떻게 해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첫 번째 비유가 열처녀 비유입니다. 열처녀 비유에 보면 다섯 처녀는 기름 등불이 없어서 어, 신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지요. 이 열처녀 비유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 또 이상한 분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이야기 들으라고, 자기 말 들으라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단입니다. 종말에 대하여 일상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이단이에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 일상 이야기를 하지 특별한 이야기를 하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기름 등불을 준비하는 게 뭡니까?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띄어져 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니라 하시니 그들은 영벌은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의인들이 영생을, 죄인들이 영벌에 들어가는 그 이유가 뭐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기름 등불을 준비하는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달란트를 팔아서 장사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주일마다 마라나타 성찬을 하죠. 그때마다 우리 마라나타 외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마라나타 외칠 때에 우리 주님 오시옵소서, 이것도 있지만 주님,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찾아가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장로교회는 주님 오실 때까지 변함없는 직분이 있습니다. 그걸 항, 존, 직이라 그래요. 이 직분은 세 가지인데요. 집사, 장로, 목사입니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행병처럼, 뭐 장로는 영원한 장로, 그럴 때 항존직 쓰는 게 아닙니다. 장로의 직분을 수행하지 않는다면 장로직을 내려놓게 되고, 그리고 그래서 외국의 개혁교회나 장로교회는 장로라 부르지 않습니다. 장로직을 할 때는 장로입니다. 예. 목사도, 저도 이제 물론 이제 우리 헌법에는 은퇴 목사라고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저도 내려놓으면 목사가 아닌 것이죠. 그런데 이 직분은 주님 오실 때까지 영원하기 때문에, 변함없기 때문에 항존직이라 그럽니다. 목사는 설교와 성찬과 심방이 주된 사역이고요. 집사는 재정관리와 구제사역이 주된 사역입니다. 장로는 성찬에 참여할 성도들을 살펴보고 세례와 입교를 통하여 참여할 성도들을 심방하고 교육하는 것입니다. 주된 사역은 손대접입니다. 교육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되고 마음 문 열기 위해서는 대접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한번 띄워줄까요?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그러니까 교회의 최고의 어른은 누구냐? 한 아이가 유아세례를 받고 그 아이가 교회가 정한 나이에 되어서 입교할 때까지 그 아이를 가르치는 자가 장로의 역할이고, 또한 어떻게 합니까? 대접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대접을 잘하는 사람이 장로고 어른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어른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대접할 줄 아는 성도가 어른인 것이죠. 대접할 줄 아는 성도가 장로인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재림을 믿는 성도는 오늘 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천꽃밭교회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다면 여기에 아, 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저 영원한 영원한 그 하나님의 그, 그 영생, 저 천국을 제가 선물 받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웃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이웃 사랑을 먼저 보여주는 게 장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웃 섬김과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는 등불에 기름을 준비해야 하지요. 오늘 우리 이웃 사랑이 기름 등불이라.